저는 한 달에 한 번은 꼭 염색을 해야 되는데요. 새치가 많아서 뿌리 염색을 자주 하게 됩니다. 요즘은 염색약이 간편하고 좋은 제품이 많아서요. 집에서 직접 셀프 염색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에 알게 된 염색약은 해바 헤어 컬러 체인지라는 제품인데요. 해바 컬러 에센스도 함께 구성되어 있습니다. 헤어 전체가 아니라 집중 부분과 새치 부분만 염색하기 편하게 염색약을 담아서 펌핑으로 편하게 바를 수 있도록 빛이 함께 있는 용기까지 저처럼 염색, 부분 염색이나 뿌리에 새치를 염색하기에 좋을 듯 싶네요. 모발 전체적으로 염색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빛이 꼭 필요하겠죠? 해바 헤어 컬러 에센스인데요. 햇빛을 보기 어려울 때는 해바 헤어 컬러 체인지와 함께 사용하시면 햇빛을 쬐지 않아도 염색이 가능해진답니다. 해바 헤어 컬러 체인지를 펌핑 용기에 담아서 사용해 보려 합니다. 염색에 필요한 부분에 따라서 적당량을 용기에 담아줍니다. 염모제 성분이 없고요. 피부, 두피 저자극, 모발 윤기, 볼륨 개선, 샴푸 후 삼백 회 염색 지속력. 해바 헤어 컬러 체인지는 염색 후에 샴푸를 할 필요가 없다고 하는데요. 자, 그럼 이제 준비가 되었으니 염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참, 반드시 샴푸 후에 염색을 하셔야 됩니다. 드라이기로 물기를 완전히 말리신 후에 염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펌핑을 하시면 염색약이 빗의 사이로 나오게 됩니다. 새치가 있는 부위에 잘 발라주세요. 염모제가 없어서 그런지 손이나 이마, 귀 등에 묻어도 전혀 색이 변하지 않아서 염색하기 정말 쉬운 것 같아요. 햇빛을 쬐이면 다크 브라운 색으로 변한다고 하니까 바르고 외출을 해야겠어요. 한 번만으로 색상이 흐리다 생각하면 한 두세 번 반복하면 더 진해진다고 하더라고요. 햇빛에 말려도 되지만 외출을 해야 하니까 드라이로 잘 말려줄게요. 외출이 어려운 상황이라면 해바 헤어 컬러 에센스를 뿌려준 후에 실내에 있으셔도 염색이 된다고 하니 놀랍네요.
저는 새치가 심해서 두 번을 더 했습니다. 샴푸도 하지 않아서 편하고, 바르고 외출이 가능하니 편하고, 무엇보다 염색하면서 손이나 얼굴에 묻지 않아서 좋더라고요.